아무도 안 계시네요.
자, 우리 친구들.
<laughs> 자,
친구들 여기 오세요. 자, 자, 네. 한번 간단하게 소개해 볼까요?
네, 아니 그 전에 이 친구들이 정말 대단한 친구들이에요.
네.
역시 회장님이 키워서 그런지 여기는 여자 어린이 여자 프리스타일 세계축구 챔피언.
챔피언!
세계축구 아니에요?
<laughs> 기호씨, 네, 국내 대회 프리스타일 축구 대회에서 어린이 여자 챔피언입니다.
국내 대회입니까? 와. 그리고 여기는
예, 그리고 우리, 네, 김민우 군 같은 경우에는 어린이 프리스타일 축구 대회 뭐지? 남자 챔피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챔피언을 보고 계십니다.
와. 그러니까요.
예.
그럼 자, 챔피언들이 한번 실력 하기 전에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시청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릴게요. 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아, 목소리 너무 좋아요.
<laughs> 그렇죠.
우리 친구들, 자, 초등학교 육 학년, 초등학교 오 학년이죠? 맞죠?
네. 자, 그러면은, 자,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여기 있는 친구는 지금 나이가 그러면?
열세 살 육 학년이요.
아,
아, 그럼 제가 육 학년의 키가 비슷했네요.
<laughs> 아, 육 학년이시죠?
아, 아 마음만은 육 학년입니다.
<laughs> 아, 예.
이, 이 등치가 안 커서 그렇습니다. 왜 그러십니까?
<laughs> 눈빛이 왜 그러신지 모르겠어요.
부끄럽게.
자, 그리고
<laughs> 자, 그러면, 네. 어, 어린이 친구들의 한번 실력을 한번 볼까요?
우리 김, 자, 자, 챔피언의 실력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우리 김민우 군이 먼저 보여줄게요.
자, 김민우 군부터. 자, 앞에 카메라 보고 편하게 하면 돼요. 자, 준비!
자, 가장 자신 있는.
자, 잠깐 그 전에 지금 가장 보고 싶은 사람 누구예요?
부모님이요.
부모님! 부모님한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사랑해요.
<laughs> 아, 알겠습니다.
<laughs>
자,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준비! 시작! 아, 일단은 기본적으로, 야, 이게 어려운 거예요, 기술이.
자, 오, 가볍. 그러니까요, 이걸 이렇게, 오!
이게 쉬워 보이지만 상당히 어려운 겁니다. 오, 헤딩!
와, 이렇게 기술을 연결을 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와, 야, 그러니까요.
이게 가능하단 말입니까?
몸놀림이 정말 남다릅니다.
오, 오!
와, 자, 이게 바로 초등학생이죠.
어, 어린 친구가 이렇게 할 수 있다니 정말 대단합니다.
네, 와.
와, 올라갑니다.
자, 다음.
우리 권다은 양, 여자 챔피언의 삼관왕.
네.
자, 우리 권다은 양 한번 보여줄게요.
자, 준비! 시작! 자, 갑니다. 자, 머리로 올리고.
오, 가볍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 역시 남달라.
오, 어, 이거 에어스핀이죠, 이게?
키도. 야, 이거 어려운 기술이죠. 그렇죠.
오, 오!
이 축구 기술에도 많이 쓰는 겁니다. 와, 어떻게 공이 몸에서 떨어지질 않아요, 지금.
어머나,
계속.
어, 믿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요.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죠?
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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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 아주 자연스러운 머리까지 올라가는 기술. 대단합니다.
역시 참, 챔피언은 다르네요.
삼관왕이에요, 삼관왕.
와, 대단합니다.
이야.
오, 박수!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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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옳지, 옳지.
오! 와, 정말 이 친구는 제가 볼 때 하루 종일해도 공을 떨어뜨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와. 어, 야, 그러니까요.
박수!
정말 무대가 남다릅니다. 이렇게 사람 많은 곳에서 해보니까 어때요?
어, 연습했던 것보다 편하긴 한데 조금 사람 많으니까 부담이 되긴 하네요.
<laughs> 자, 프리스타일 축구를 배워보니까 어떤 점이 좋아요?
어, 좀 신기, 평소에 못하던 신기한 기술을 하게 되어서 좀 저의 장점이 더 생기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
자, 그러면 프리스타일 축구 자랑 한번 해주세요.
어, 프리스타일 축구하면은 어, 더 저의 어, 더 신기한 기술을 배울 수 있어요.
<laughs> 고맙습니다. 자, 우리 남자친구, 어, 민우군, 민우군은 프리스타일을 한번 오행시 한번 해볼까요?
김민우 군.
오행시? 네, 오행시 한번 가볼까요? 자, 프,
프리스타일은
프리스타일은 리,
어.
리프팅을 하면서
오!
어머, 짠 거 아니죠, 이거?
리프팅을 하면서 스,
네.
스타일을 보여줄 수 있는
우와! 아, 초등학생 맞아요? 어.
어떻게 이 언어 실력까지?
타,
오.
어, 잘 모, 파동, 파동목과
어, 지금.
타종목과 그리고 일,
일 등 될 수 있는
어, 일 등 될 수 있는 정보!
종목.
와, 정말 오행시까지 당황하지 않고 잘해냈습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그러니까요. 자, 일단 시간 관계상 제가 고마웠어요.
네.
아, 맞다. 그리고 잠깐 경기하기 전에 저기서 시범 경기 보여줄 거예요. 잠깐 기다릴 수 있어요? 저기서? 네. 자, 잠깐만. 네, 저기서 기다려주면 돼요. 네, 잠깐 기다려주세요.
그럼 시범 경기 전에 그러면은 어떻게? 어, 가볍게 받아쳐서 쓰리 터치를 넘겼지만,
둘, 셋. 네, 이렇게 하면 됐죠. 네, 그렇죠. 예, 원래는 저렇게 하면 탈락입니다.
그죠? 이게 한번 바운드를 해야죠.
그렇죠, 그렇죠.
입니다.
세 번 안에 가야지 그게 실점이 안 되는 겁니다. 하지만 시범 경기이기 때문에 저렇게 세 번이 가면은 실점이 되는 겁니다.
네. 네.
둘, 셋.
오, 쓰리 터치를 했지만 아웃이죠.
이렇게 가면 실점인 거죠. 그렇죠.
네.
자, 미나군의 공격 헤딩으로 갑니다. 하지만 한 방에 넘어갔기 때문에 이것도 실점이 되는 거죠.
아. 네.
자,
서브.
그죠. 서브로 투바운드죠. 자, 갔다가 둘, 네, 넘어갔고, 네, 갖고 하나, 둘, 갖고 점수 가고, 네, 오, 잘합니다.
네, 발등으로 터치했습니다. 아, 정말 이렇게 가볍게 마치 배드민턴을 치는 듯한 이 공을 이렇게 가볍게 넘길 수가 있다니.
역시 이 삼 구 하나네. 그렇죠. 아니, 발바닥에 배드민턴 채가 붙어있나봐요.
오! 아, 아쉽습니다.
굉장히 잘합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자, 헤딩으로 서브로 넘기고, 자, 미나군이 하나, 둘, 셋.
자, 가볍게 쓰리 터치로 넘겼고요.
오, 넘어갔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셋! 아!
아, 넘어갔습니다.
오, 아슬아슬하게 넘어갔어요.
둘, 셋, 네 번.
받아칩니다. 전다냐? 와, 이거 아슬아슬하네요.
아, 이렇게 하면 실점이죠. 네, 공 세 개.
자, 가볍게 치고 있습니다.
와, 공을 정말 다 꺼내줬습니다. 와, 이게 바로 삼 구 하나.
와.
그렇게 파크들을 만지면 덤복 한번 갑니다.
자, 네. 네, 위험하기 때문에. 네.
네, 쓰러지기 때문에.
둘, 셋!
하지만 원래 이렇게 가는 것도 어렵습니다.
아, 예, 이거 네트 전에 했기 때문에 실점이 됐습니다.
아, 네, 실점이 됐죠.
자, 헤딩으로.
자, 헤딩으로 서브 갖고 세 번에 넘어갔습니다.
둘, 셋! 네. 둘, 셋!
친구들이 한 방에 넘길 수 있는데 갖고 놀고 있습니다.
오, 아니, 우리 친구들 이거, 셋!
오, 둘, 세 번.
아니, 이게 따로 연습하지 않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자연스럽게. 그러니까요. 와, 이게 바로, 예, 세 번 이렇게 넘어갔죠.
놀랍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은 실점이 된 거죠.
하지만 실점을 했죠. 이렇게 한번 넘어갔기 때문에 하나, 둘, 세 번.
네.
아, 네, 네 번째에서 넘어갔고, 자, 헤드로 받았고, 둘, 셋.
어, 우리 어린 선수들의 집중력이 대단합니다.
아, 아쉽게. 네, 자, 시범 경기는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대관 시간이 대관 시간이 굉장히 짧아요, 현정 씨.
야, 정말 잘했습니다, 친구들. 네.